좀 멀어지자 우리.
그래.
<laughs> 저리 가.
안 그래도 친하지도 않은데. 저리로 가.
아, 빨리 인사하고 계시잖아. 빨리 인사드려야지.
그래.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입니다. 저희가 합주를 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과연 친한가?
네.
많은 팬분들이 저희를 불러주실 때 이제 톰과 제리로 많이 불러주시잖아요.
그죠.
톰과 제리.
톰과 제리죠.
톰과 제리.
아, 손 치지 마세요.
<laughs> 이래서 톰과 제리. <laughs>
톰과 제리. 저희가 오늘 제목을 우정 테스트로 했잖아요. 이게 진짜 정확한 우정 테스트거든요.
네, 이게 제가 검색해봤어요.
제가 한 150%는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 과학자, 영국의 어떤 과학자 한 분께서도 이거를 진짜 톰과 둘이 진짜 친구다 아니면은 아니다라고 예측하고 계시는데 그게 맞습니다.
네.
<laughs> 역시 엔피아와 우리는 생각하는 게 똑같아.
맞아.
그치? 저희 지금 여기 저희들의 연습실이에요. 방금 연습하다가 이제 여러분들 보러 왔죠. 첫 번째 게임은요, 쎄쎄쎄 아시죠? 자, 예를 들면은
아니야, 지금 난 너랑 손을 맞대지 않을 거야, 지금은.
일단 두 번까지만 해보자.
그래, 그럼 일단
일단 팬분 모르시는 팬분들 계시니까
손을 떼고 하자. 아직 이거 우정 테스트 아니니까. 자, 우정 테스트.
쎄쎄쎄 우정 테스트 우정
야! 뭐냐. 와, 우정 우정이라고 했냐, 지금?
우정 우정 이거야.
진짜.
아, 나 서울.
어디 살았냐, 너?
<laughs> 그래, 각자 해보시.
그래, 그건 뭐 각자의 방식으로 하자. 우정, 세, 아, 알겠어, 알겠어.
쎄쎄쎄. 아, 진짜 정말 처음부터 해야지.
그래.
시작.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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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 테스트.
쎄쎄쎄 우정 왜 이거지요.
나는, 야, 우리는 이거야.
각자 일단 각자.
그래, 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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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 테스트, 야!
쎄쎄쎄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이게
<laughs>
자,
여기서 끊기면 안 되잖아, 잠시만. 이거 어차피 우정 테스트 아니니까, 지금.
그치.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짝짝꿍을 해서 처음에 한
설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끊겼어.
번, 두 번 치고, 한 번, 두 번, 두 손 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두 손 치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속도를 점점 더 빨리 해서 몇 번까지 가냐.
한번. 하나도 안 맞았음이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진짜 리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저 벌써 끝난 것 같다고 이제 <laughs> 우정이.
벌써 <laughs> 저희가 틀리는 사람이 벌칙이 있어요.
<laughs> 벌써 우정이 끝난 것 같아.
이게 틀리는 사람이 내일 출근할 때 삐삐머리 하고 올 거예요.
그 사진을 팬카페에 올릴 겁니다. 머리를 삐삐머리 한 상태에서 출근을 하는 거를 저희가 팬카페에 올릴 겁니다. 저희의 그 삐삐머리를 궁금하시다면은 엔플라잉 팬카페인 엔피아 팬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몇 번 예상해?
어?
몇 번 예상해?
솔직히 잘 모르겠어.
가보자. 가보자.
아, 잠깐만, 이 느낌 이상하다.
손이 되게 징그럽다, 손.
징그럽다.
<laughs> 손 되게 징그럽다.
왜 이렇게 수분이 많냐?
왜 이렇게 수분이 없어? <laughs> 되게 가뭄이네, 손이.
너 왜 흥건해, 지금 손이.
야, 진짜. 일단 자, 간다. 자, 간다.
갈게요.
이제 갑니다잉. 자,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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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우정 아, 진짜.
이거 다 해야 돼. 와. 자, 쎄, 쎄, 쎄. 우정 테스트.
야!
우정, 우정. 타임, 타임, 타임!
왜.
방금 승협이 형 양손으로 갔어. 양손으로 하면 내가 여기 친 거야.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와, 거의 진짜 빨간 머리 애인데, 와! <laughs> 와, 와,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세상 제일 긴장스러웠던.
아니, 그게 아니라 재현 씨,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게 재현 씨 진짜 어떻게 막 이렇게 쳐요, 이렇게.
네. 내 마음, 내 우정을 형한테 전달하는 거 아니야, 형.
아파요. 근데 이렇게 치잖아, 너가.
아, <laughs> 지금 복수하는 거죠, 이거?
아, 진짜 이렇게 막 밀치면 치는데 이게 나 이제 가려고 하는데 너가 자꾸 이게 막 밀치니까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더 얘기하시죠. <laughs>
됐어. 그래도 우리 꽤 오래 갔어.
우리 몇 번, 14번인가 15번까지 가지 않았나? 그렇지 않아?
와, 진짜 너무 힘들다.
<laughs> 이거 진짜 힘들다, 이거. 아.
됐어. 삐삐머리 하면 되지 뭐.
내일 출근할 때 그러면은 <laughs> 엔플라잉의 리더 제이던 이승협 형이 안 그래도 머리 빨간색인데. <laughs> 자, 삐삐머리. 자, 팬분들이 정해주시는 걸로 가죠. 자, 옆으로 삐삐를 할까요?
야, 아 진짜로?
왜? 옆으로 삐삐를 할까요? 돌진형 삐삐를 할까요? <laughs> 전투적 돌진형. <laughs> 승협이 형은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뭐 이 정도?
옆으로?
이제 이 정도? 이 정도.
옆으로. 어쨌든 첫 번째 게임 우정 테스트 손뼉치기는 엔플라잉의 드러머 재현이가 이겼습니다.
아휴.
야.
생각해보니까 드러머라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요, 제가. 드러머였네. 박자를 잘 세.
네. 아, 내일 승협이 형의 삐삐머리는 저희 엔플라잉 팬카페 엔피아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스러운 엔피아 사랑해요. 자.